네, 안녕하세요. 인코어테크놀로지 홍경표입니다.
네, 저는 송영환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그 케이블아이 테스터인데, 케이블아이 테스터는 보통 저전압 모델하고 고전압 모델이 크게 분류가 구분이 되고, 현재 우리가 소개해 드릴 거는 고전압 모델 중에서 지금 기본 모델 128채널짜리 장비하고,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256채널 기본 모듈에 확장 모듈 하나 붙은 형태의 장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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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케이블아이 HVX 같은 경우가 보통 1500V DC, 그 다음에 1000V AC까지 내전압 시험을 할 수 있는 장비고, 기본적으로 저항 측정하고 연결 오배선, 절연저항 측정하고 뭐 다이오드
AC, 네. 절연저항 측정도,
확인하고 방향 확인하고 이런 것들은 다 되는 거죠.
네, 네,
뭐 오픈 쇼트, 오배선, 저항 측정, 내전압 저항.
네, 네,
네네. 오늘은 기본 채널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120 테스트 포인트에서 1024까지 확장 가능한 장비고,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128 채널인데 각각 구성 요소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일단은 기본 모델 128채널 이 본체가 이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모니터하고 뒤에 PC까지 포함된 모델을 같이 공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할 때 결과를 알 수 있는 경광등 컨트롤러하고 풋스위치, 그리고 나중에 내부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나중에 테스트할 수 있는 케이블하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뭐 진단 시험이나 이럴 때 할 때 프론트로 연결해서 시험을 하는 시험용 케이블이겠네요.
네, 네, 네,
요거 그 다음에
네. 요거는 이제 단선 테스트하거나 와이어 테스트할 때 쓸 수 있는 probe 테스트 단자고요.
네. 걔는 별도로 이쪽 포인트에 연결이 돼서 우리가 와이어를 측정하거나 뭐 그런 용도도 쓸 수 있고, 요건 그라운드 케이블이네.
네, 오른쪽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접지 케이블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자료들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장비를 구매하시면 CAMI사에서 지금 요 설명서들하고 보증서, 그 다음에 각각의 라이센스에 관련된 자료들하고, 그 다음에 이 장비를 초기에 시험했던 테스트 리포트들이 첨부돼 가지고 우리가 공급이 되고 있고요.
라이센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는, 운영 소프트웨어는 지금 요 옆에 CD로, USB로 제공되고 있죠.
USB, 네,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부 고객사에서는 지금 이것처럼 교정 성적서를 별도로 발급받아서 저희가 공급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구성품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렸고, 근데 이제 이 구성품들은 뭐 경광등이나 풋스위치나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니터나 PC가 포함된 모니터들은 어떻게 보면 옵션 품목이라서 필요한 경우 선택적으로 구매하시거나 저희 쪽에 이제 같이 공급을 하거나 아니면 뭐 갖고 계신 게 있으면 그대로 쓰셔도 되는데, 이왕이면은 뭐 전용의 PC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PC를 저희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전용의 PC로.
네.
네. 구성품 소개를 이것으로 마치고, 그 다음에 주요 케이블 테스터가 제공하는 주요 기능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케이블 테스터이기 때문에 실제 케이블을 테스트해서 아까 말씀드린 오픈 숏, 오배선, 그 다음에 절연 저항하고 내전압까지 시험하는 거를 한번 시험하는 걸 보여드리고 결과를 한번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케이블을, 기존 케이블들을 이런 어떤 테스트 지그가 있으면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 케이블에 대한 와이어를 학습하고 그 학습한 거를 우리가 양품 데이터로 저장해 놓고 수시로 필요한 때에 그걸 끄집어내서 그 양품 데이터하고 비교 시험을 하는 걸로 패스 페일을 결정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관련된 패스가 됐거나 페일이 됐거나 보고서 출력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그 과정을 간략하게 한번 진행을 좀 해줘 보세요.
네. 네. 일단은 여기 화면에 보시면 매치 데이터는 시험을 테스트할 수 있는 기준을 정하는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는 테스트 데이터는 실제 테스트 결과 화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케이블에 대해서 학습을 할 때는 이 케이블 학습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커넥터를 선택한 다음에 netlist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고, 네, 저항값도 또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Netlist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 netlist를 그래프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이어그램으로, 커넥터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설정하면서 절연저항 내전압에 대해서도 시험하는 화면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하고 나중에 다시 테스트 데이터 쪽에서 시험을 하게 되면 실제 지금 내전압하고 절연저항까지 시험하는 화면입니다.
아, 네. 지금은 500V DC로 시험을 하는 거네요.
네, 위쪽에 보시면 최대 DC 전압 500V를 표시한 거고요.
네, 네, 네. 아,
그 다음에 전압 인가 시간인 dwell time이 1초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 화면에서 보시면 지금은 저항 측정은 안 한 거고, DC 내전압하고 절연저항은 측정한 거고, AC 내전압 절연저항은 시험을 생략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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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각 항목들은 다 내가 시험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뭐 할 수 있고, 네.
네, 네.
네, 네, 네.
선택하시면은 DC 시험이 끝나면 AC 시험도 바로 진행이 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간편하게 그 케이블 시험을 할 수 있고, 또 시험한 데이터를, 아, 네.
네. 나중에 보고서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보고서는 지금 PDF 형태로 출력이 가능하고, 네.
네. 네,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그래픽으로 보고서도 표시되고 패스 페일 결과가 표시되고 내부 netlist하고 시험 데이터들이 다 저장돼서 표시됩니다.
보고서 화면은 이런 형태인데, 지금 이 보고서들을 뭐 내가 원하는 형태대로 좀 바꾸겠다, 아니면 우리의 어떤 회사에서 쓰는 양식대로 뭐 틀을 만들거나 아니면 회사 로고를 뭐 집어넣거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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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커스텀 리포트 옵션이 있어서 그 커스텀 리포트 옵션을 구매를 하시면은 실제 다 수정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요런 그 CB 보드들은, CB 보드라고 하는 요 지그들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기성품 지그하고 그 커스텀 제작하는 지그들이 있을 건데, 얘네들은 그냥 꽂기만 하면 시스템에서 알아서 그냥 인식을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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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네.
네, 맞습니다. 실제 이 CB 보드라는 커스텀 지그들은 이렇게 빼고 낄 수 있고, 이 커스텀 지그에 아이디가 있어서 이 지그에 있는 커넥터들을 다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미리 그런 부분들이 이제 라이브러리로 설정 정보로 저장돼 있고 그걸 갖고 이제 쓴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 이제 기성품 지그는 요것만 구매를 해서 그냥 구매해서 케이블들을 꽂고 시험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빼고 뽑을 수 있고 지그들을 다 이렇게 분리도 가능합니다.
네. 네, 지그 관련해서는 지금 고전압 모델 HVX 제품은 기본적으로 1229라는 이 CB보드가
기본, 네.
기본으로 장착돼서 공급이 되는 거고, 지금 CB15라고 요 PC 케이블 커넥터들로 구성된 요 CB보드는 저전압 모델에서 기본 그 CB보드로 제공되는 제품이고요.
네.
그래서 필요한 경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기성품 지그나 커스텀 지그들의 사례들이, 많은 사례들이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어서 그 사례들을 보고 아마 필요하신 지그들의 어떤 구성을 좀 생각을 하시고 저희 쪽에 전화를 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적절한 타입이나 형태의 지그들을 제안해 드리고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럼 이것으로 HVX 21, HVX 128채널 기본 모델이죠.
네, 맞습니다.
기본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